자, 오늘 삼 장 전국시대의 제자백가에서는 네, 이 당시 있었던 전국시기의 제자백가 이야기를 다룰 예정인데요. 두 가지 용어를 일단은 설명을 하고 이야기가 돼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국시대. 어, 이 표현은 원래는 이제 우리가 춘추전국시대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근데 원래 춘추전국시대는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를 이제 합해놓은 말입니다. 두 개 다 책 이름인데요. 춘추라고 하는 책은 공자가 지은 역사책입니다. 전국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때 책자는 이 책입니다. 이제 책략할 때 책인데요. 전국시대의 역사를 기록한 한나라 시대 유향이라고 쓴 책이 있습니다. 이 두 권에서 춘추전국이라고 어, 말을 만들어진 건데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나라가 여기 책에서도 이야기하지만 이제 삼 세기 중반, 그 한참 동안 되게 있었던 거예요. 이 주나라가 멸망할 때까지는 춘추 전국시대가 계속 남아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주나라가 서주시대와 동주시대로 구분이 돼요. 서주시대는 지금의 시안, 옛날에는 장안 지역, 그 정확히 일치하지 않은 그 부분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근처에 도시가 있었던, 수도가 있었던 시대를 서주시기라고 하고요. 동주시기는 이제 서주에 있었, 이제 서쪽에 있었던 수도를 동쪽으로 옮기는데 지금의 로양, 옛날 말로는 낙양이죠. 이쪽으로 수도를 옮겼던 시기인데 동주 시기가 춘추전국 시기입니다. 수도를 동쪽으로 옮겼는데 이 주나라의 지배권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후들이 일어나서 서로 다투는 시기가 춘추전국입니다. 왜 춘천전국이라고 했네요. 자, 근데 이 책에서는 그냥 전국시기라고 표현하잖아요. 전국시대. 요건 일본학자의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일본에 어, 자기 역사에 실제로 전국시대가 있었죠. 그러니까 에도 막부가 그 이제 성립되기 이전에 중, 그 일본이 곳곳으로 나뉘어서 세력 다툼을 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 시대가 어떻게 보면 중국의 저 먼 옛날 춘추 전국시대에 있는 표현을 그대로 갖고 오는 건데요. 약간 유사하긴 해요, 사실. 왜냐하면 어, 지역에 있었던 서로 세력들이 다투고 결국 오랜 전쟁 끝에 누군가가 그 전쟁을 끝내고 권력을 이제 독차지하고 그 독차지한 어, 그 권력을 이제 쭉 이제 연속적으로 통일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전국시대 이후에 통일 제국의 시대로 이어지고 이 통일 제국이 진나라와 한나라죠.
자, 그래서 춘추 전국시대가 보통 이야기하지만 여기서는 전국시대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는 책을 같이 볼까요? 제 책으로 오십 페이지인데 지금 비씨 칠백칠십 년, 기원전 칠백칠십 년부터 춘추시대, 그리고 한 삼백 년에 걸쳐서 삼백칠십 년 걸쳐서 사백삼 년을 기준으로 전국시대, 그리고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요거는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이 바로 진시황이 통일하는 시기입니다. 그때를 전국시대라고 이렇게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를 구분하는데, 전국시대라고 이렇게 특징한 거는 춘추전국을 그냥 전국시대라고 그냥 통괄한 말, 면도 있지만 실제로 많은 학자들이 전국시대에 등장합니다. 그렇죠? 여기서 좀 재밌게 볼 만한 것은 공자, 맹자, 묵자, 순자, 장자, 공손룡자, 한비자 등이 쭉 언급이 되는데 중요한 인물이 빠져 있습니다. 노자가 빠져 있죠. 이 입장은 차후 노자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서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노자는 여러 학자들, 즉 제자백가로 불리는 전통시기 학자들 가운데 가장 생몰연대를 추측하기 힘들고, 그리고 그 논의에 대해서 다양한 뭐라 할까요? 설명들이 막 이어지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책 내용을 보면서요, 덧붙여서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자백가가 발생한 사회적 배경, 요 부분을 보죠. 자, 앞에 설명드렸던 요 이야기 나옵니다. 주의 봉건제와 춘추 전국 시대. 자, 여기서는 기원전 십일 세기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기원전 삼 세기 중반 진해 멸망되기까지 주나라였다라고 하죠. 그러나 주나라가 춘추 전국시대 때문에 명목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거의 주나라는 어, 아주 쉽게 말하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주라고 하는 나라는 있으나 실제적인 지배력이나 영향, 영향력은 사라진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망하는 건 한참 뒤지만 이미 망해 있는 거나 다름없는 시기가 춘추 전국시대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그래서 이 뒤에도 그런 얘기를 하죠. 주나라는 종교적 권위만 보유하고 있다고요. 이때 종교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 어떤 특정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라기보다는 천명, 즉 하늘에 대한 사명을 주나라가 그때까지는 가지고 있었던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이 표현이 더 중요한데요. 주나라는 이제 은나라와 달라서 지난 시간에 은나라가 있었고 주나라가 있었죠. 그래서 은나라의 뭐 구도적으로 보면 상제가 있었고 주나라는 천명을 가지고 지배를 뭐 조금 더 정당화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주나라는 제후국을 둡니다. 그래서 주나라는 중앙에서 스스로를 천명을 받던 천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주변에 제후들을 세워줍니다. 이 제후는 크게는 둘로 구분이 되는데요. 하나는 동성, 즉 같은 집안, 같은 혈연인 어, 제후국들이 있고, 그리고 당연히 그러지 않으면 이성 제후국이 있겠죠. 이성 제후국 가운데 가장 커다랬던 나라가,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제나라입니다. 제나라는 음, 강태공 여상, 강씨에게 물려준 나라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이었지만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혼인관계를 통해 동족의식을 가지게 했고, 그런 의미에서 천하는 일가라는 가족주의를 가지고 이제 천하를 경영했다는 거죠. 이 가족주의가 다르게 말하면 봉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봉건이란 뜻은 원래는 봉토 건국이라고 하는데요. 봉자는 잘라준다는 뜻입니다. 땅을 나누어 주어서 따로따로 나라를 세워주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천하일가, 동족사와 동족, 어, 책에서는 동족회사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좀 재밌죠? 그런 형태로 천하를 지배하고자 했다. 자, 근데 이게 시간이 흘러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핏줄의식이나 연대의식이 희박해져 간다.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드렸던 주나라 왕실이 동쪽으로 달아나는 동주 시기에는 실제적인 지배력까지 약해지니 서로 다투게 되겠죠. 그게 춘추전국이고, 이런 혼란기 속에 이런 표현이 재밌습니다. 떠돌이, 실직, 지식인. 이게 바로 제자백가다. 이 책에서는 이제 일본 사회를 자꾸 견주어 설명을 하죠. 그래서 이 표현이 좀 재밌지 않으셨어요? 지식인, 낭인, <laughs> 료닌들이라고 일본 사회는 있죠. 그러니까 사회가 어지러워지면서 자신이 어느 데 소속돼 있지 않고 어, 막 돌아다니는 이제 그런 이제 무사도 등장하고 지식인이 등장하는데, 여기서는 지식인 낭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로 정치 고문 역할을 나중에 하게 되고, 그 정치 고문 역할 속에서 각각의 이제 철학이 혹은 사상이 탄생한다라는 말이죠.
어, 풍우란 같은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시기가 전반적으로 사회가 어지러워지는 시기였잖아요. 그랬을 때 사, 이 사자라고 하는 이 사는 지난 시간에도 이제 나왔었는데 사는 원래는 무사를 이야기합니다. 원래는 이 사자는 전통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은 무사로부터 출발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제후 아래에서 좀 적절한 표현인지는 모르겠네요. 어, 무력을 가지고 있고 나름의 그 아래에 이제 실료 관련했던 사람들이 이제 각각의 제후국들 상황이 달라지니까 이들이 그쪽에 쉽게 말하면 소속은 되어 있으나 밥줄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흩어지고 돌아다니는 유랑하는 지식인들이 생기고 이들이 결국 세력을 만들거나 각각의 흐름을 만들면서 제자백가라고 하는 이제 각각의 특징적인 사상 활동들이 생겼다라고 하는 설명을 풍우란도 하고 있습니다. 음, 오십사 쪽입니다. 쭉 그 표현을 보면 유세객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유세라는 말은 지금도 쓰는데 유, 돌아다니면서 세자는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사상이나 지적인 역할들을 설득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표현하고 나를 써주세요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요. 객이라고 하는 건 이들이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이들이 나중에 제자백가라고 하는 학파를 만들게 됩니다. 끝내, 끝에 부분 읽어보죠. 동족 사회풍 전통이 강한 제후국에 수용되는 데는 어려움이 많았으니 다만 유세객으로 일시적 고용에 만족해야만 했다. 결국 실직 지식인들 대부분 국가 경영에 상담에 참여하는 고문이 되었던 것이다. 이처럼 정치나 경제에 관한 학식을 자본으로 해서 제후들 사이 유세하고 있었던 상담역 고문들, 실업 지식인 무리가 다름 아닌 이른바 제자백가였다. 자, 이 제자백가, 정치 상담역을 했던 제자백가를 뭐 모든 공부를 할 때 약간 외워두면 좋은 게 있잖아요. 한서 예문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아홉 개의 구분, 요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유가, 도가, 음양가, 법가, 명가, 묵가, 종횡가, 잡가, 논가.
자, 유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유학자의 저 맨 그 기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가는 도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 먼저 꼽아보면 유가는 세 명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 맹, 순. 공자, 맹자, 순자. 도가는 크게는 둘, 많게는 셋. 노자, 장자, 열자. 음양가는 이제 음과 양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데요. 어, 음양가는 조금은 모호합니다. 이게 이제 후대의 텍스트로는 주역이 만들어지죠. 법가는 이 책에서는 한비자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더 넓으면 상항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항, 신불해, 한비자. 그 가운데는 한비자 가장 중요한 인물이죠. 이 인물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명가는 이 책에 나왔던 인물 가운데는 공손연자. 근데 명가는 일종의 논리를 하는 형식 논리 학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름은 따로 그렇게 많이 기억을 하거나 내용을 따로 기억을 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묵가는 딱 한 사람, 묵적. 종횡가는 합종연횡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일종의 정치 로비스트입니다. 외교를 했던, 뭐 요즘 말로 하면 전국시대의 국제관계 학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가장 유명한 인물은 소진하고 장의 두 인물이 있습니다. 잡가는 이들이 갖고 있었던 각각의 주제들이 마구 섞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따로 이야기를 하지 않고요. 농가는 어, 맹자 같은 책에 남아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걸 주장하는 농사 중, 농사를 중요하는 이들입니다. 이들이 남아있지만 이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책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는지는 봐야 되겠지만 중국 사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가, 그 다음에 도가, 하나를 더하면 법가, 그리고 나머지들은 음양가나 명가, 묵가, 종횡가 등이 갖고 있었던 주제들은 다른 학파가 수용을 하거나 아니면 명맥이 끊어지거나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구분은 한서 예문지 이전에 사기라는 책이에요. 태사공 자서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여기서 짧은 글이 있는데요. 논 유가 요지라는 글이 있습니다. 유가, 여섯 학파의 요지, 핵심을 논, 논한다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어, 요거만 검색해 보셔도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여섯 학파가 유가, 도가, 음양가, 법가, 명가, 묵가입니다. 사실 여기에 종횡가, 잡가, 논가를 더한 거죠. 한서 예문지가. 그래서 전통적인 더 학파 구분은 유가, 도가, 음양가, 명가, 묵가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이렇게 되죠. 어, 좀 비판적으로 접근하며 오늘날 사상사를 서술하거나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식의 학파 구분을 조금 지양하려고 하는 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먼 옛날 사마천이 구분해 놓은 구분을 후대 사람들이 그대로 따르고 구분해 놓았기 때문이라고 이제 보기 때문이고요. 실제로 이 구분에 따르면 잘 안 보이는 게 있습니다. 어, 공자와 맹자와 순자가 한 이야기를 할 것처럼 보이고 노자와 장자가 한 이야기할 것처럼 보이는데 생각보다 다른 틀에 접근해 보면 이들의 거리들이 다르게 조정이 되거든요. 예를 들면 공자와 장자가 더 가깝고 어, 순자와 공자가 더 가깝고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사-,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따로 이렇게 학파들로 구분하려고는 잘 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요 틀 안을 가지고 이야기하니 요 틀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이 기본적인 학파 구분에 나중에 외래 사상이 하나 들어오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면 불가가 들어오겠죠. 근데 그거는 훗날 빠르면 한나라 시대, 늦으면 위진 시대부터 언급이 될 겁니다. 제자백가는 책에서도 이야기하듯 무질서에서 생겨난 자유라고 하는 배경, 배경 안에서 생겨난 일종의 황금시대라고 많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은 중국 철학 공부한다고 할 때 대부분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는 요 제자백가를 공부하는 겁니다. 대부분은 그래요. 오늘날 알고 계신 책들이 다 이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책으로만 설명을 하면 유가에서 가장 중요한 책은 논어, 맹자, 순자, 그리고 여기에 논의가 조금 복잡하겠지만 대학이나 중용과 같은 책들이 유가의 텍스트가 다 이때 써진 거고요. 물론 음, 오늘날 논의들은 어, 고고학적인 접근을 하고 조금 역사적 논의라는 사람은 이게 더 제자백가 시기는 훨씬 더 이후에 써졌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상식으로는 이때 책으로 보통 구분을 하죠.
도가의 책은 똑같습니다. 노자, 장자, 열자 이런 책들이 가장 중요하고요. 법가의 책은 한비자, 상군은 상항의 책은 상군서란 책이 있습니다. 잘 좀 보진 않죠. 그리고 음, 나머지는 책이 별로 없고요. 묵가의 책으로는 묵자라는 책이 남아서 전해지는데 얼만큼이 묵자가 썼는지는 조금 더 논의가 복잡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중국 고전들이 이 시기에 속해져 있습니다. 자, 공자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